3번 매트 42번 경기, 3번 매트 42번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5번, 6번 매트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하던 것만, 하던 것만, 하던 대로만.
잠시 후 1시 30분부터 4번, 5번, 6번 매트 경기 도와드리겠습니다.
1시 30분부터요? 난 무슨
이 경기 바로 다음에 할 거거든요. 이 경기 바로 해주세요.
여기 성함 어떻게 돼요? 정찬우요.
아니.
찬우야, 라페부터 뜯어, 라페부터. 찬우야, 라페부터 뜯어, 라페. 찬우야, 천천히 눌러, 천천히 눌러.
FC 윤재훈 선수, 윤재훈 선수 지금 즉시 2번 매트로 가주시기 바랍니다. 윤재훈 선수 2번 매트로 와주세요.
찬우야, 눌러놔. 찬우야, 지금 동점이야. 그냥 눌러만 놔.
내가 먼저 하려나? 저기서? 나도
형님도 가보셔야 되는
아니, 보고.
지금 무슨 경기예요?
아, 근데 난 30분째라서.
아, 42번 경기요?
네.
아, 그럼
찬우야.
네네.
그 다음
아, 형은 지금 있어. 30번째 와서 아까 내가 마지막으로 끝났잖아. 왜?
찬우야, 충분히 줘, 충분히.
모르구나.
찬우야, 충분히 줘. 찬우야, 4분 남았다. 자, 찬우야, 목에 지금 라페 걸려있잖아, 라페. 찬우야, 라페. 찬우야, 쓸 수 있으면 서봐.
존프랭클 정회준 선수, 정회준 선수 지금 즉시 3번 매트로, 3번 매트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찬우야, 쓸 수 있어. 지금 서, 지금 서.
정회준 선수 3번 매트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일어나. 자, 라페, 라페.
이 다음 경기
찬우야, 라페 먼저 뜯어, 라페. 찬우야, 발목. 상대 발목 눌러, 발목. 그렇지, 그거 눌러. 발목 누르면서 가랑이 사이로 넣어. 찬우야, 발목 눌러야 돼, 발목.
Nice, nice.
그렇지, 나이스. 자, 빼면 좋아, 빼. 발 빼버려. 찬우야, 발 빼버려. 자, 발 또 뜯어내야 돼. 자, 또 라페 밟는다, 상대. 그렇지.
Nice.
자, 또 일어나, 일어나. 찬우야, 일어나. 자, 일어나서 패스 시도 한번 해야지, 패스 시도. 자, 똑같이 또 발목 눌러, 발목. 발목 눌러, 찬우야. 찬우야, 발목 눌러.
Nice, nice.
발목 눌러.
Nice.
일어나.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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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찬우야, 눌러.
일어나.
눌러. 찬우야, 눌러라.
아쉽다.
찬우야, 2분 남았어.
2분. 역시 2분, 2분.
상대 또 밟는다, 밟는다. 뜯어내야지. 앞에 뜯어내. 찬우야, 패스 시도 한번 하자, 패스 시도.
제1호 심판 송재인 선수, 와이어주짓수 송하준 선수, 송재인, 송하준 선수 지금 즉시 3번 매트로
또. 발목 눌러, 발목. 찬우야, 발목 눌러. 앞에 걸린 거 발목 눌러. 압박해. 찬우야, 지금 라쏘 걸린 거 발목 빼, 발목 눌러. 발목 그렇지, 잡고 내려, 내려, 내릴 수 있어. 그렇지, 내려서 다리 사이로 먹어. 찬우야, 체중 실어서 눌러. 그렇지, 눌러, 눌러, 더 눌러. 찬우야, 마지막 1분 남았다, 1분. 찬우야, 가야 돼, 이제. 찬우야, 라쏘 걸린 거부터 다시 뜯어내자.
1분, 1분.
와이어 정자 정홍석 선수, 정홍석 선수 시간 제한 어겨서 실격 처리되었습니다.
찬우야, 라쏘 걸린 발부터 내려. 그렇지, 발 내려.
와이어 정자 정홍석 선수 실격 처리되었습니다.
자, 베이스 잡고.
Nice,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못 일어나게, 못 일어나게.
제발, 제발, 제발. 손잡고, 손잡고.
찬우야, 맞아, 3초 남았다, 3초. 너가 해야지, 하나.
30초, 30초.
하나 안 하면 너가 져. 하나 해, 빨리.
한 번만, 한 번만.
찬우야, 너가 하나 해야지 이겨.
유영진, 서동현, 양민기,
한 번만, 한 번만.
시도해.
이준석 선수 지금 즉시
마지막이야, 그렇지, 시도해. 시도해.
남성 White 어덜트 앱솔 유영진,
찬우야, 시도해. 패스 시도해. 시도해. 그렇지, 시도해.
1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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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초.
찬우야, 시도해, 계속.
5초 남았어요, 5초.
한 번 더, 한 번 더. 처음에 한 번 더 시도해, 한 번 더.
좀만.
한 번 더.
네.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나이스.
너 진짜 잘했다.
잘하셨어, 진짜.
나이스!